우촌티비 천삼백칠십칠 회 서강, 안세영 서강대 교수가 쓴 한국의 미래라는 글을 만나겠습니다. 한국의 미래, 안세영 서강대 교수. 천구백육십 년대 초 동양의 진주는 싱가포르가 아니었다. 레바논이 국제물류, 금융 중심지로 중동의 파리라고 불렀다. 하지만 중동전쟁으로 급변하는 국제정세 속에서 정치가 국가의 정체성을 지키지 못해 외세에 의해 갈기갈기 찢긴 나라가 됐다. 과거 싱가포르는 강성자경노조가 설치는 희망없는 항구도시였다. 오죽하면 말레이시아 연방에서 쫓겨났겠는가. 그런데 리콴유의 훌륭한 정치로 번영하는 글로벌 허브가 되었다. 한때 버마는 우리나라보다 훨씬 더 잘 살았다. 그런데 천구백육십 년대 초 비슷한 시기 두 나라의 군사정권이 들어섰다. 한국은 개방과 산업화의 길을 걸을 때 버마는 폐쇄적 버마식 사회주의를 내걸고 군부가 경제까지 좌지우지하다가 최빈국으로 전락했다. 지금 대한민국은 백 세를 넘기는 이천오십 년쯤이면 어떤 모습일까? 흥망성쇠가 엇갈린 나라들의 교훈을 보면 구국의 정치와 망국의 정치가 있다. 아무리 정치, 경제가 튼튼해도 정치가 멀쩡한 나라를 어이없이 말아먹을 수 있다는 역사적 경고이다. 지금 우리 앞에 얼씬거리는 망국의 정치가 있다면 과연 포퓰리즘 복지병이다. 어찌 보면 포퓰리즘은 선거제를 가진 나라의 고질병인지도 모른다. 중요한 차이는 이 수렁에 빠지더라도 정신 차리고 빠져나오느냐 아니면 계속 헤매다가 망하느냐이다. 불굴의 리더십으로 전쟁을 승리로 이끈 윈스턴 처칠은 천구백사십오 년 가을에 경악한다. 선거에서 달콤한 복지를 내건 노동당에 패배한 것이다. 복지병을 앓던 영국은 대처의 개혁으로 수렁에서 빠져나왔다. 슈뢰더 개혁으로 되살아난 독일도 비슷한 경험을 했다. 반면 베네수엘라는 차베스 정권의 오일달러 퍼주기 복지에서 계속 헤매다가 국민의 팔십 퍼센트를 극빈층으로 몰아넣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까? 국민의 주인의식이다. 도산 안창호 선생은 국가의 앞날에 대해 국민이 손님이 되어선 안 되고 책임감 있는 주인이 되어야 한다고 말했다. 지난 정권부터 국가 부채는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해온 추세로 나라 돈을 퍼주다간 국민연금은 이천오십 년대 중반에는 바닥이 드러난다고 한다. 그런데 묘하게도 이천오십 년이면 코리아가 세계에서 제일 늙은 나라가 된다. 이천오십 년에는 경제활동 인구 사 명이 삼 명의 노인 인구를 부양해야 한다. 예고된 재정 파탄과 초고령화 쓰나미가 동시에 덮치면 대한민국은 백 세에 그냥 주저앉는다. 요즘 정치의 한심한 행태를 보면 별로 기대할 것이 없다. 우리 모두가 결연한 주인의식을 가져야 선거에서 포퓰리즘을 거부하고 복지병의 수렁에서 빠져나올 수 있다. 포퓰리즘 대통령을 계속 뽑은 베네수엘라 국민은 지금 손님처럼 나라 밖으로 나가 수백만 명이 해외에서 떠돌고 있다. 반면 주인의식을 가진 그리스 국민은 좌파 포퓰리즘 후보 대신 개혁을 내건 미초타키스 총리를 선택했다. 윤석열 대통령 선거에서 지더라도 재정 건전성을 강력히 추진하겠다고 말했다. 아마 건국 이후 선거를 앞두고 이렇게 용기 있는 말을 한 대통령은 없었다. 그런데 국화, 국회가 요기지부동이다. 무책임한 정치인에겐 나라 돈을 풀어 매표해서라도 총선에서 승리하고 싶기 때문이다. 윤 대통령이 추진하는 재정 건전화 개혁에는 당연히 고통분담이 따른다. 우리가 달콤한 복지에 탐닉해 미래 세대를 위한 개혁을 거부하면 이 나라의 손님밖에 안 된다. 이천오십 년에 초고령화로 인한 폭발적 재정수요로 대한민국이 무너지지 않도록 주인의식을 가지고 개혁의 수레바퀴를 같이 굴려야 한다. 구한말 조선 땅을 밟은 이사벨 비숍 영국 여사가 멋진 말을 했다. 조선민족은 우수하다. 무능한 권력 때문에 주인의식 없이 무기력한데 앞으로 세상이 놀랄 일을 해낼 것이다. 진짜 칠십 년 후 한국인은 하면 된다는 놀라운 주인의식을 가지고 한강의 기적을 이루겠다. 우리 민족에겐 묘한 저력이 있다. 평소 손님처럼 행동하다가도 정작 나라가 무너지면 특유의 주인의식으로 바로 세운다. 외환위기 때 그 모기가 그 좋은 예이다. 지금이야말로 오뚜기 같은 주인의식을 발휘해 포퓰리즘 망국의 정치에서 대한민국을 구할 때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손님처럼 탈탈 다 털어먹은 정말 부끄러운 세대로 역사에 기록될 것이다.